수학의 중요성은 여러분 얘기할 거 없지 않아요? 수학의 중요성, 모든 과목의 수학은 굉장히 중요하죠. 까지. 그래서 그 수학을 껴놓고는 학습을 얘기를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수학과 연산의 관계, 그리고 수학이 굉장히 중요한 거는 누구나 아는데 이건 뭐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연산에서 너무 막힌단 말이죠. 보통 초등학교나 중학교, 고등학교 애들도 대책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 연산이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분수, 소수, 방정식 그렇게 되면 이 관계에서 아이들이 생각을 많이 안 하고 그냥 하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이렇게 수학 근육이 형성이 안 돼요. 우리가 백이십사 더하기 팔을 보통은 이렇게 메모를 할게요. 백이십사 더하기 팔을 할 때 우리는 보통 여기서 받아 올려서 이하고 십을 꺼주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지 않고 받아 올리지 않고 크게 더해서 기준수를 크게 더해서 더 더한 것만 빼줍니다. 여러분 백이십사 더하기 팔은 뭐로 더해줄까요? 기준수 가장 그거에 맞는 수요.
십,
십.
십. 네, 가봅니다. 샵 십. 그런데 그냥 십 하면 안 되고 보세요. 떨어지죠. 여기 더하기 십을 해주는 거. 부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더하기 십을 해주고 더하기 십을 했으니까 내가 팔을 더하랬는데 십을 더했으니까 여덟 개만 먹으랬는데 열 개를 사탕을 가져왔어. 두 개는 뱉어내야 되겠죠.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빼기
빼기 이,
빼기 이,
이.
네, 빼기 이. 그럼 빼기 이가 돼서 채점 되고요. 그 다음에 옆에 불러주실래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여러분? 여기 반짝반짝 하는데 답을 쓰면 됩니다. 다른 데
백삼십사,
더하기 백삼십사.
빼기 십사,
백이십사 더하기 십
더하기 십, 빼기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게, 그럼 이게 답이 안 나온다 그러면 개별 정답으로 이렇게 나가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해보실래요? 그럼 어떻게 되죠?
백삼십사,
사,
백십사 빼기 이 이렇게 되면 채점이 되고요.
십사 빼기 이.
그럼 왜 이럴까요?
백삼십사,
아, 죄송해요. <laughs> 네, 이렇게 이 글씨를 잘 또 안 쓰면 답이 잘 안 나와요. 그 다음에 제가 예를 들어 아이 같은 경우는 어떻게 영상을 찍냐면 저희 같은 경우는 어떻게 영상을 찍냐면 볼게요. 이백삼십사 더하기 칠을 갑니다. 어떻게 가죠? 시작. 이백삼십사 더하기
십,
십.
플러스 십.
그 다음에 네.
빼기 삼,
빼기 삼,
마이너스 삼.
빼기 삼. 이게 분수나 시간 단위 계산 다 이게 적용이 되거든요. 나중에. 그러면 여기서 말할 때 학생들의 쓰기가 되게 막 길잖아요. 그럴 때는 자, 여러분 불러주세요. 시작. 이백삼십사
이백삼십사 더하기 십 빼기 삼,
이백삼십사 더하기 십 빼기 삼.
만나볼까요? 이렇게 개별 정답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영상이 다 찍어지니까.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요. 시작. 이백사십사 빼기
이백사십사
이백사십사 빼기 삼.
삼.
빼기 삼,
삼,
네, 그 다음 답은요. 이백.
이백사십일.
백사십일.
이렇게요. 네. 그 여기서 보면 가로가 있고 줄이 있잖아요. 그죠? 수학의 문제나 수학이나 뿐만이 아니라 국어나 영어 다 그래요. 질문이 있으면 반드시 그거를 풀기 위한 조건이 있어요. 힌트나 조건이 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문제를 풀 때 조건은 우리가 조건은 이렇게 색깔을, 학생들은 요 색깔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어요. 형광펜도 할 수 있고 뭐 빨강색도 할 수 있고. 자, 푸르미는 조개 육십 개를 모았다. 육십칠 개 모았다. 조건 일이죠. 조건도 행복이가 열두 개 조끼를 푸르미에게 주었다. 조건 이. 그 다음에 질문, 푸르미는 몇 개의 조개를 갖고 있을까요? 이렇게 해서 식을 세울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학생들이 식을 세우면 한번 여러분 아까 했던 과정으로, 디스 크게 했던 과정으로 한번 식을 세워볼까요? 자, 불러보세요. 식 한번 세워볼게요.
육십칠 더하기
십구. 근데 대부분 애들이 육십칠 더하기 십구 이렇게 계산해 버리거든요.
십구.
식을 세우는 연습을 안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풀이 과정 들어갑니다. 아까 했던 거로요. 시작. 육십칠
육십칠 더하기 이십
칠 더하기 이십 빼기 일.
십 빼기 일은 그 다음에요.
빼기 일.
팔십칠 빼기
팔십칠 빼기
칠 빼기 일.
이래서 답을 적어야 이런 식으로 연습을
팔십.
빼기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가 빼기까지 보셔야 분수 계산이랑 아 이렇게 다양하게 되는구나 이렇게 좀 돼서 여러분 십오 빼기 구를 어떻게 할까요? 크게 더 빼줘서 더 빼준 것만큼 뱉어내면 되겠죠. 한번 불러주시겠어요? 어떻게 될까요?
빼기 십 더하기 일.
빼기 십 더하기 일.
네, 빼기 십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이 친구가 이 안에 그 다음에 자기가 쓰겠죠. 저 글씨가 두렵습니다. 글씨를 십오 더 빼기 십 빼기 일 글씨를 어 더하기 일 아니, 또 잘못되겠다. 이러면 또 채점 이렇게. 그래서 신경을 좀 써야 돼요. 그래서 오 더하기 일 이렇게. 그리고 요. 근데 저희가 아이들이 보통 보면 이렇게 쓰는 아이들도 있는데요. 써서 좋아하는 아이들인데 요 옆에 거 쓸 때는 말로 하고 개별 정답을 딱딱 누르는 경우도 아이들이 많아요. 영상 곱셈 나눗셈도 보고요. 이따 자, 곱셈 나눗셈부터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조금 더 조금 어려운 거로 오십오 곱하기 구는 우리가 어떻게 하죠? 오십오 곱하기 구는 오십오를 몇 번 곱하죠?
오십오 곱하기 십 빼기
빼기
곱하기 십사 맞죠?
오십오.
오백오십 빼주고요. 네. 그 다음에 얼마만큼 빼줘야 되죠?
오십오.
십오.
아홉 번, 그렇죠. 아홉 번 더하랬는데 열 번을 됐으니까 빼기 오십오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네. 얘는 또 글자 이렇게 쓰면 또 틀렸다 그럽니다. 어, 맞았네. <laughs> 이렇게 해서 다음 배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야. 학생들이 연습. 예, 나눗셈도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혹시 아 나눗셈은 도대체 뭐야 이러신 분들이 있어서 나눗셈은 이렇게 보시면 오백오십오 나누기 삼십은 애들이 이제 이 안에 몇 번 들어가는지 머리를 쓰는 거예요. 근데 너무 고민할 필요 없다는 거야. 아, 열 번 들어가지. 열 번 하면 삼백십이야. 삼백십을 빼니까 이백사십이가 들어가요. 그럼 다시 다섯 번을 빼서 백오십오를 한 팔십칠이 남으면 두 번을 또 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나누기를 이렇게 갓을 씌우는 거예요.
이렇게 분수를 볼게요.
빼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할 때 이런 식의 분수 계산을 할 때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음 오분의 사 더하기 오분의 삼을 하면 대부분 어떻게 하죠? 오분의 일 해서 어 이거 가분수니까 가, 가분수 가짜 분수니까 진분수 진짜 분수로 바꿔야 돼.
오분의 칠.
참진. 그럼 일 오분의 오 더하기 오분의 이는 일과 오분의 이런 식으로 하죠. 이게 얼마나 지겨운 거예요. 쉽게 말하면 다시 고쳤다가 다시 만드는 거거든요. 이런 식의 수학을 계속 하면 아이들이 수학을 싫어할 수밖에 없죠. 그럼 조금 더 쉽게 가볼게요. 오분의 삼 더하기 오분의 사를 가면요. 자, 쉽게 가볼게요. 더하기를 왕창 크게 기준을 일로 잡으면 되겠죠. 그죠? 자, 여러분 한번 해보실래요? 시작. 오분의
삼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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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오분의 오, 일,
빼기
빼기 오분의 일.
이 오분의 일.
오분의 일.
그렇죠. 그냥 왕창 일 더해준 다음에 오분의 일 더 더한 것만큼 뱉어내면 되죠. 아까 그 더하기 빼기 연습했잖아요. 그죠? 그럼 답은 어떻게 되죠? 시작. 일과 오분의 삼 빼기
분의 이.
이.
오분의 일은 일과 오. 이제 앞으로는 오프라인 학원도 물론 하시지만 오프라인 학원만 해가지고 아니라 내가 블로그에서 오프라인 학원 오라라면 블로그에 내 지역 애들이 뭐가 있냐고요. 전국에 있고 전국에 있는 아이들한테 홍보할 수 있는 사업을 하셔야 되는 거. 플러스 쉽게 말하면 온라인 학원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오프라인 사업장을 가지지 않은 학부모라든가 기타 그 커뮤니티를 많이 가진 사람들이 이제 무섭게 치고 온라인 학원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학원을 하시거나 그런 분들도 온라인에 또 다른 수익화를 해야 되고, 나는 우리 아이를 가르쳐. 그럼 이걸 배우셔서 여러분 아이를 가르치지만 이것이 사업화가 또 돼야 되고, 그래서 이제 장소도 필요 없고요. 이제는. 뭐가 필요합니까? 저 사실 교육과정 이거 받고 나면 어, 보통 학원은 뭐 몇천만 원, 몇억 들여서 사업장 내야죠. 선생님 써야죠. 사람 모집 안 되면 선생님 월급 좀 마이너스죠. 이런 게 이제 없는 거예요. 이제 참 좋은 세상. 어떻게 보면 적극적인 분한테는 참 좋은 세상이고 이렇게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예, 모두
또 예, 저희 링크 보내드린 대로 또 한번 보시고 아, 내용 참고하시고 또 궁금하신 거는 제가 문자 보내드리니까 저, 제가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